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십이월 삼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좌익 공산당은 어디까지 대한민국 침투하여 활동하는가? 십이월 이일 토요일 집회를 팔 일오 조작을 실행한 권영해와 홍준표에 대하여 사법처리를 정상적으로 실시할 것을 촉구하는 집회를 대검찰청 정문에서 하기로 사만 명에게 공지하였습니다. 그런데 전철에서 일어난 놀라운 사실에 우리 사회가 좌익들의 놀이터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음을 먼저 확인할까 합니다. 같은 아파트에서 삼십삼 년을 같이 살고 있는 누나뻘 되는 사람이 어디를 가느냐고 물어 별 대수롭지 않게 답변하였습니다. 이것이 족사가 되어 되돌아왔습니다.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일 전철역에서 출발하여 일 호선 신도림에서 이 호선으로 갈아타야 하기 때문에 신도림역에서 내릴 것을 기대하였으나 그냥 통과하였습니다. 처음엔 별다른 생각이 들지 않았으나 왠지 나를 방해하기 위하여 그냥 지나쳤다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전철기사가 그냥 지나칠 리 없는 구간인 중심역인데 일부러 지나쳤다고 생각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이는 결론적으로 나의 일을 방해하기 위하여 그랬다고 생각하면 머리가 솟구치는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해서 노량진을 돌고 돌아 사당역에서 다시 서초역으로 갔습니다. 시간이 사십 분이 더 소요되었습니다. 그래서 계획시간보다 무려 오 분 늦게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집회는 시간이 제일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에 의해서 확인한 것은 대한민국은 좌익 사법부를 위시하여 전철까지 침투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평양의 인민들이 문재인 때에 넘어와 우리 주민화되어 현장에 녹아 있다는 사실입니다. 전철 칸마다 북한 주민이 이, 삼 명은 들어차 있을 뿐만 아니라 전철 기사까지도 그들의 하수인을 만들었다는 사실에서 대한민국의 사회를 바로 바라보아야 함을 알게 하였습니다.
평양의 북한 주민들이 서울의 주민으로 되어 있다는 반증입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등초본까지 들여다봐야 한다는 결론입니다. 우리의 행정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게 되는 것을 곧 경험하게 될 것 같은 기분입니다. 이를 시급히 복구하기 위해서는 권력자를 우리 편으로 만들든지 아니하면 모든 것이 허사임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의 대한민국의 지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아멘.